들이 거리를 날아다닙니다. 고압전선에서 불꽃이 튀는 등 위험한 상황도 잇따릅니다. 와카야마현에선 순간풍속이 시속 206km를 기록했습니다. 대형 트럭이 바람에 넘어가고 지름이 3, 40cm나 되는 나무들도 부러졌습니다. 태풍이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일본 본토에 상륙한 것은 25년 만입니다. 교토엔 시간당 100mm의 비가 내렸고 어제 한때 100만 명에게 피난 지시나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지금까지 10명 안팎이 숨지고 160여 명이 다쳤습니다. 아직도 62만 세대가 정전이고 곳곳에서 휴대전화 장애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사카의 관문인 칸사이 국제공항은 활주로가 물에 잠겨 이착륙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유일한 다리에는 98m짜리 탱커 선박이 밀려와 부딪혔습니다. 다리 통행이 불가능해지면서 공항 이용객 3천여 명이